남산 발견! 들어와 들어와 남산아 어디가? 하이에나가 뭔지 보여줄게. 스턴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독침. 아따를 새벽에 죽여놔? 너 잘못 건드렸어. 바로 하이드. 나도 하이드. 너만 있냐? 나도 있어. 네, 아따의 패기에 바로 배려했네요. 쫄라왔고 하이드 못 죽였지. 메롱. 무농이부터 감옥 걸어놨고 스턴 걸렸어. 뒤통수 뒤통수. 다 무농이 점사 까뜨 만나네. 다음 쫄라 독침. 지금 아따가 어그로 끌 테니까 쫄라 점사인데 쫄라에 아따 없어졌지롱. 메롱 어리버리. 감옥빅 쫄라 하이드. 쫄라야 약오르지 안 죽지. 메롱. 잠깐만 점사 좀. 아따 좀 살려줘. 까뜨 베르까지. 네, 바로 이게 하이에나와 친구님들의 콜라보 만나네. 네, 모가 바로 본토로 내보낼게요. 야, 모가야, 너 달리기 왜 이렇게 빠르냐? 너 달리기, 애들 너무 많아. 반대로 아따가 도망치고. 도망칠 줄 알았지. 모가 너 딱 기다려. 아보카도 찍는 중. 뒤통수 뒤통수 독침 감옥빅. 아보카도가 생각보다 방어력이 높나? 미니 친구님 바로 배려해야 돼. 네, 아따랑 함께 올라가실 친구님 5만 로비로 오시면 됩니다. 네, 간절합니다. 네, 아따 친구님이시고 파티 짜고 3명이면 충분해. 네, 이대로 갑니다. 4층으로. 너네 딱 기다려. 적들 지금 다 있는 중. 무농이 찍었어. 뒤통수 뒤통수 독침 감옥까지 3종 세트. 여긴 어디 남누구. 배려한 다음에 바로 복귀할게요. 와, 방금 우리가 밀린 거야? 네, 일단 배려하겠습니다. 캔님 일단 배려하자. 우리 2번으로 4층 바로 고고.
앗따 물렸어. 네, 친구님들 죄송합니다. 앗따 바로 합류할게. 네, 저희 일단은 작전상 후퇴 좀 할게요. 너 혼자야? 끝난 줄 알았지? 뭐가 일로와. 얘네들이 방송을 보고 있는 게 확실해요. 끝난 줄 알고 해산했는데 일로와. 너 딱 걸렸어? 스턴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독치. 다음 문홍이. 문홍아 너 안 될걸? 스턴 걸렸고 앞통수 앞통수 감옥까지 까뜨 만나네. 이게 바로 우리의 전략. 끝난 줄 알았지? 앵두스턴 찍는 중. 스턴 걸렸어. 뒤통수 뒤통수. 앵두야 왔어? 너 혼자야? 좀 아플걸? 바로 뒤에 주먹이. 주먹이 감옥 걸어놓고 산타 치는 중. 뒤통수 뒤통수. 좀 따끔할 거야? 아, 잠깐만, 이렇게 빨리 녹는다고? 네, 합류 바로 할게요. 지금 크탑 4층에 모이는 중 애들. 중립분들도 오실 수 있으면 네, 다같이 오셔서 싸우면 됩니다. 일단 아따가 한번 정찰 가볼게요. 정찰부터. 아따가 목숨 걸게. 4층 텔자리 안전. 보스 끝나서 내려갔나? 앞에 싸우는 중. 산타 물었어. 뒤통수 뒤통수. 잔바리 치는 중. 모가 프레이. 다음 문홍이 찍을게. 문홍이. 문홍이 치는 중. 아, 잠깐만. 좀 갈게. 와, 이거 한 번 찍히면 진짜 가는 거야? 한번 죽어보자. 깃털 다 뽑혀보자. 지금 4층 텔자리가 먹혀있어서 우리가 따로 올라가면 안돼. 앵두부터 칠게요. 앵두부터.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앵두야, 너 혼자야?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하이드? 안 보이지? 와, 이거 갑자기 인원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일단 태각할게요. 태각.
쫄지마. 괜찮아, 충분해. 다크님도 어서오고. 네, 저희의 염원이 다 모이고 있습니다. 더 오고 있어. 네, 웅장해지네요. 중립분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네, 같이 싸워주셔서 너무, 쫄리, 쫄리! 쫄라부터! 쫄라 까뜨! 다음 산타! 아따가 산타 칠게, 산타! 문홍이 치는 중! 문홍이 베르? 아니, 잠깐만, 좀 가봐. 산타, 산타 치는 중!
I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이거 일단 빼야 돼. 일단 뺄게요, 저희. 지금 띵 보고 갔어. 이거 망 보고 가는 중. 탈리즈만 숨겨놓은 거 있었는데? 아따가 숨겨놓은 탈리즈만 어디 갔어? 하이드? 산타부터 칠게요. 아따는 산타 스톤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슈가애플 까뜨. 잠깐 배려해주고 다시 합류할게요. 딱 걸렸어. 가는 중. 1대1 안 쫄아. 들어와. 베르? 아따를 죽인 이상 복수태 3번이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 아따가 나타난다 생각하면 돼. 어디를 가든지 아타가 나타나. 스톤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감옥까지 3종 세트. 여긴 어디 난누구. 뒤통수, 뒤통수. 아따야 쫄지마. 아직 올라오면 멀었어. 좀만 더, 좀만 더. 스턴픽. 독침. 감옥 걸렸고. 여긴 어디 난누구. 어리둥절. 앞통수, 앞통수. 베르까지. 이게 바로 드비8섭 하이에나 만나네. 아, 잠깐만. 아따 일단 빨리 가자. 또 올지도 몰라. 일단 도망칠게요. 지금 또 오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빠져. 이거 봐, 왔어. 벌써 왔어. 일단 베르. 벌써 왔어. 푸사가 오는 중. 뭐 혼자야? 와, 방금 하이드에 걸릴 뻔했네?
나주야 너 혼자 있지 말라 했지. 독증 걸렸고 뒤통수 뒤통수 스턴까지 까뜨. 그리고 베르. 나중에 아따가 말했지. 너 혼자 있지 말라고. 혼자 보이는 순간 바로 뒤통수 뒤통수. 다음은 슈가애플 노릴게요. 삑사리 삑사리 일단 빠져. 다시 영불 가는 중. 쫄라 보이고. 아, 쫄라야 너 혼자야? 아, 너 혼자 아니구나. 켈리님 일단 베르. 일단 베르 베르. 친구님 우리 죽을 때라도 같이 죽어야 조금 덜 속상하잖아. 비석 1+1 맛없네. 괜찮아. 우리한테 깃털이 있잖아. 아따 깃털 많이 뽑혔네. 아이 쫄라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와. 쫄라 혼자야. 이거 충분해. 쫄지마. 점사 찍어. 점사 찍는 중. 괜찮아. 아따가 버티면 돼. 쫄라 베르. 오지 말라 했지. 여기 우리 영역이라고. 아보 다시 왔고. 아보야 너 감옥 걸렸지? 뒤통수 뒤통수. 갈 때 됐어. 좀만 더. 까뜨 만나네. 다들 바리깡 챙겨. 무농이까지 스턴 걸렸고. 점사로 무농이 찍는 중. 뒤통수 뒤통수. 무농이 까뜨. 다음 풋사가. 잠깐만 잠깐만. 눈이 안 보여. 앞이 너무 깜깜해. 내 선글라스 좀 벗고. 다음 쫄라 치는 중. 쫄라야 혼자 오지 말라 했지. 까뜨 만나네. 아보카도 눈빛 베르까지. 이게 바로 드비 8섭 하이에나와 중립분들의 콜라보 만나네. 네, 지금 아따가 잠깐만 다시 왔고 애들 푸사가 찍는 중. 스턴 걸렸어. 너 베르 안돼. 사과 까뜨 만나네. 아보카도 어디에 도망가? 너 일로와. 아까 너 친구들 많다고 좀 당당하던데 딱 돌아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양반아. 감옥 걸렸고 앞통수 앞통수. 너 아까 당당했잖아. 좀 제대로 맞아봐. 베르? 또 오면 혼난다. 영불로 뒤치기 고고. 아보카도 띵 보는 중. 너 아보야 딱 걸렸어. 아보 치는 중. 뒤통수 뒤통수. 독치. 아보 베르하고 다음 나주배. 나주배 스턴 걸렸어. 뒤통수 뒤통수 독치. 감옥까지 3종 세트 까뜨 만나네. 잘 가고.
아따가 쫄라볼게. 쫄라. 아, 너무 센데? 아, 쫄라야. 또 너 좀 맞아봐. 스턴 걸렸고 감옥 걸렸어. 쫄라 까뜨. 바로 hide. 안 보이지? 잠깐만, 지금 주먹 가둬놨어. 지금 다른 애들 패야돼. 다들 배려하고. 아따만 죽었네?
I'm a human being.